네, 경기 시작했습니다. 열두 시에 어, 색깔이 참, 예. 센세이션님인 것 같죠? 예. 그리고 두 시에 오레메님, 여섯 시에 예추억님, 여덟 시에 금큐님인 것 같아요. 금큐님이 저그인 것 같죠? 제 눈이 맞다면. 아무튼. 어, 일단은 일, 일 경기에 좀 힘을 줬거든요. 예추억님이 뭐 저희끼리는 뭐 팀플 못한다 뭐 이런 얘기는 하지만 사실 뭐 탱들이 너무 강했고 예초님은 뭐 S도 찍을 수 있을 정도로 굉장히 강력한 카드이기 때문에 제가 S 찍는 걸 못 봤기 때문에 본인은 S를 계속 찍는다고 하시는데 제가, 제가 들어온 S 찍은 걸 제가 못 봤기 때문에 아무튼 어, A 테란, A 저그, A 프로토스로 알고 있죠. 예, 일단은 overlord가 와서 테란의 위치를 확인했어요. 이러면 저그의 위치도 동시에 알게 되겠죠, 테란이. 그리고 프로토스 오레메님 pylon 올라가고 있고요. 어, 아마 프로토스들은 빌드가 똑같을 것 같은데 저그 쪽에서 지금 어떤 빌드를 쓰냐가 좀 중요할 것 같아요. 근데 overlord 찍었고요. 오버풀 가네요. 오버풀 가고 있고 지금 아, 안녕하세요. 비지킴, 비지킴님. 비지킴님이 누구셨죠? 예, 아무튼 제가 가끔 이렇게 제가 다 못 외워가지고 알려주시면, 채팅으로 알려주시면 제가 언급하겠습니다. 한 번씩. 일단은 게이트에 올라가고 있고 초반은 뭐 딱히 뭐 언급할 게 없을 정도로 그냥 무난무난하게 진행이 되고 있어요. 차이가 있다면 가스를 올리냐 안 올리냐인데 투배럭인 것 같죠? 근데 overlord가 오니까 또 가스를 짓네요. 뭐죠? 어, 페이크인가요? 그러면서 언덕 hatchery를 지으려고 하는데 에스씨비가 왔네요. 아, 이런, 이런 게 살짝 꼬이, 아이고, 예, 꼬이거든요. 이러면 꼬였죠. 예, 다시 올라가네요. 어, 이거 잡힐 것 같은데? 아, 오, 어, 예. 가스, 가스 지어야죠. 예, 일단, 어, 그러면서 지금 가스 짓다 보니까 미네랄이 소모가 돼서 hatchery를 못 지었어요. 아, 이 에스씨브이가 너무 많이 괴롭혔는데요, 지금? 아, 언덕 hatchery가 너무 늦어져서, 아, 그냥 앞마당? 내가 모르겠다, 앞마당 가나요? 아, 좀 유혹을 한 다음에 이것도 잡힐 것 같은데요? 아, 이렇게 싸우면 잡히죠. 오, 초반에 에스씨브이로 이득 많이 봤어요. 그리고 지금 투게이트 올라가고 있는 모습. 양쪽 프로토스는 똑같습니다. 오, 여기서 열심히 춤추고 있네요. 예, 댄스, 댄스, 댄스. 예, 춤추다 나왔죠.
그리고 정찰 probe가 아직 살아있는 모습. 센세이션님 삼질러까지 나왔습니다. 우레메님. 지금 테란이 나올 수 있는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뭐 지금 우레메니로 공격하는 것도 나쁘지 않거든요. 근데 지금 저글링으로 들어가는 건 좀 안 되고요. 어, 그냥 어? 쌩까기? 어? 이게 그냥 쌩까지네요 또? 이러면 zealot 들어와야죠. 아, 저기 게이트웨이 때릴 때가 아니고 그렇죠? 계속 이렇게 왔다 갔다 해주면서 zealot이 어, 지금 이렇게 싸워줄 게 아니라, 아, 이렇게 싸우면 안 되는데, 아, 예. 이렇게 싸워줄 게 아니라 zealot이 올 때까지 시간을 벌어줘야 되거든요. 이 zealot들이 올라오면 같이 싸워주면 되죠. 저글링과 zealot이. 이건 돌기만 하면 돼요. 이 저글링을 계속 돌리기만 하면 돼요. 어, probe 찍어주는 거 좋아요. 돌리면서. 그렇죠. zealot들 왔어요. 계속 보내야 돼요. 지금. 싸워야죠, 이제는. 그렇죠. 이제 이런 zealot들 하나씩 끌어먹으면서 싸워야죠. 어, 우레맨이 너무 잘 맞고 있는데요, 근데? 저글링 계속 보내야 되는데 왜 안 오죠? 어, 잠깐 렉이 끊기는 게 좀 있는 것 같아요. 어, 저글링이나 zealot이 추가 저글, 추가 저글링이나 zealot이 안 와서 막았어요, 이거는. 오, 이거 되게 큰 위기였다고 생각했는데 너무 잘 막았네요, 이거는. 아, 이거는 더 이상 못해요. 예. 아, 어, vulture까지 나왔네요. 아, 이러면 승기가 많이 기울지 않았나 싶거든요. 저글링이 발업이 되지도 않았고 vulture가 나왔기 때문에 zealot과 저글링은 할 수 있는 게 많이 없습니다. 가스도 올라가지 않았고요. 예, 입구 쪽에 캐논도 없기 때문에 vulture가 이제 쌓일 거거든요. 아, 이거는 뭐, 예, 요즘에 또 있죠? vulture로 뭐 zealot 잡기. 이거는 뭐 굉장히 테란들이 재밌어하는 피컨이죠. 예. 저글링 잡는 것도 마찬가지고요. 두 방이기 때문에 또 이거는 금방 잡습니다. 우레베님이 zealot이 쌓여, 쌓여있기 때문에 아까 싸움에서 zealot을 잃지는 않았었나 보네요. 네, 그렇기 때문에 zealot이 지금 많이 쌓여있거든요. 그럼 어디든지 갈 수 있죠, 지금. 네, 지금 캐논이 없다면 여긴 뚫릴 것 같아요. 캐논의 위치도 그렇게 좋은 위치는 아니다 보니까, 어, zealot이 여기 세 개 또? 예, 지금 이거 잘못 찍어놓은 것 같죠? lair를 가는 게 지금 유일한 지금 변수일 것 같은데 캐논 지을 때까지 시간을 좀 벌어줘야 될 것 같아요, 이 zealot들이. 하지만 오레베님 zealot이 온다면 시간 버는 것도, 아이고, 이것도 끊기겠네요. 아, 캐논 짓는 게 너무 늦었어요. 예. 어, 그래도 지어졌어요. 이게 사거리가 닿나요? 안 닿네요. 예, 이런, 이런 빌어먹을, 예, 이런, 이런 상황이 되-, 펼쳐졌네요.
센세이션님 zealot은 계속 찍고 있나 모르겠네요. 가스는 지금 캐고 있지도 못하고, 아, 캐논이 이게 안 닿아서 이제 닿네요. 어, probe까지 나올 필요는 없는데요. 캐논이 완성됐기 때문에 이젠 자원 채취해야죠. zealot을 좀 잃긴 했지만 막았다는 거에 의미를 좀 둬야 될 것 같아요. 지금 같은 경우는. 그리고 아, 반대로 저글링 센, 저글링이 왔었네요. 예. 아, 이건 너무 좋네요. 예. 어, 이거 너무 좋은데 넥서스? 이거 깨져요. 어, 이거, 이거 금방 깨져요, 넥서스. 어, 잠깐만, 이거 게임 터질 것 같은데요? 이거 무시하고 그냥 넥서스 때려야 돼요. 넥서스 때려야 돼요. 그냥 기왕 이렇게 넥서스 때려야 돼요. 그냥 무시하고 넥서스 때려야 돼요. 어, 넥서스 깼어요. 우리 그냥 아, 미네랄은 있네요. 이런 변수가? 그러면서 vulture가 난입했네요. 또 이쪽은 어떻게 난입했죠? dropship인가요? 네, dropship이네요. 아, 이러면 서로 프로토스가 지금 망한 상황이거든요. 예, 좀 제가 옵저버가 그렇게 미니맵을 그렇게 잘 보지 못하기 때문에, 예, 아홉 시도 dropship이라고 하네요. 예, 예추형님의 그 홍길동 dropship이네요. 완전 여기 양쪽을 다 피해를 주면서 게임을 터트렸네요. 예. vulture가 spire를 깰 정도면 한참 전에 왔었나 보네요. 네. 아, dragoon이 나왔기 때문에 뭐 이거는 일단은 막을 수는 있을 것 같은데 probe 피해를 좀, probe를 좀 살려야 될 것 같은데요. 아, 무시하고 그냥 probe 찍어주네요. 예. 금큐님이 인구수가 십오인데, 어, 뮤탈 나왔으면은 지금 저 vulture를 좀 쫓아내야죠. 예, 지금 골리앗까지 dropship으로 나오면 금큐님은 끝나겠네요. 아, 지금 저글링 생각으로 넥서스 깨는 거 판단은 너무 좋았는데 본진에 sunken 하나만 있었으면 지금 못했을까 하는 생각이 좀 드네요. sunken이나 캐논이 본진 쪽에 하나씩만 있었어도 오, 이거 지금 정말 이변을 만들 수 있었거든요. 어, 이거 아깝네요, 이번 경기 정말. 어, 뮤탈 뭐 하나요? 예, 이건 홀드 잡아놓은 것 같죠? 예, 지금 뮤, 골리앗이 왔기 때문에 뮤탈들은 이제 할 수 있는 게 없고요. 어, 캐논이 많기 때문에 zealot들보다는 골리앗 드랍을 이쪽에 하면은 끝날 것 같은데요. 제 생각엔 센세저님도. 뭐 골리앗 드랍을 하면은 어디든지 가도 끝날 것 같아요. 예, 빨간색 핑 열심히 찍고 있죠. dropship이, dropship을 터트릴 수 있다면 조금 변수가 생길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그러면서 앞마당. 어, 예추형님이 파이썬에서 진짜 정말, 어, 이제 완전히 이제 적응한 모습 보여주고 있어요. 아, 이 two dropship 막을 수가 없어요, 금큐님은. 예, 가라. 예.
채팅하고 있죠. 아, 이거 아깝네요. 이거는 본진 대비를 조금만 해놨으면은, dropship 대비를 조금만 해놨으면 어땠을까 하는 생각이 좀 드네요. 이길 수 있는 찬스가 있었는데 못 이기다 보니까 이건 좀 많이 아쉽네요. 우레메님은 넥서스 지었고 이제 미네랄 캐고 있기 때문에 병력들은 금방 나오죠. 네, zealot들도 병력들을 살려놨기 때문에 이런 병력들이 뭐 없었다면은 지금 이 저글링에 좀 피해를 받았을 것 같은데 뭐 그렇지도 않고요. 그러면서 예총님도 앞마당을 가져가고 있기 때문에 어, 이거는 게임이 많이 기운 것 같습니다. 예, sunken 뭐 하나 정도는 뭐 골리앗이 뭐 그냥 깨죠. 골리앗도 건물 잘 깹니다. 예. 아, 저 비싼 sunken 팔골리앗이 한 기도 잡히지 않고 두 개를 깨네요. 네, 요러면 엘리죠? 예, 요 hatchery 깨면은 공업됐나요? 예, 어쩐지 세더라. 예, 공업됐군요. 예, 마지막으로 저글링과 드론이 러쉬를 가는데, 예, 엘리 당했어요. 센세이션님 혼자 남았고, 어, 지금부터는 그냥 뭐 행복스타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우레메님이랑 저 예추형님은 행복스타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요거는 뭐, 뭐 스타크래프트는 뭐 경험치 이런 게 없기 때문에 뭐 그냥 뭐 어택땅 찍어서 뭐 킬수 올리고 있는 거죠. 가나요? 아, 탱크 골리앗이 오네요. 예, 시간 안 끄네요. 좋습니다. 시간 안 끄는 거. 어, 근데 혼자 오는 거는 그렇게 강하진 않는데, 예. 어, 강하네요. 예, 혼자 와도 강하네요. 예. 블레 효소 일곱 대 팔 골리앗 대 칠 드라군 이지만, 예, 친구들이 더 오죠. 예, 시즈 모드 해도 되고요. 이러면 끝났네요. 사실 dropship 안 쓰고 일로 가도 될 정도로 뭐 병력의 차이가 많이 났어요. 지지. 네, 첫 번째 경기는 팔 팀이 승리를 가져갑니다.